네, 저희 준동사 시작할게요. 준동사에서 영어를 많이 접으시거든요. 좀 어려운 파트긴 한데, 어려운 파트지만 그래도 나오는 데가 정해져 있으시니까 그런 부분 위주로 공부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준동사라고 보시면 준동사는 저희가 일단은 두 개, 나머지 분사도 있는데 분사는 같이 배우는 파트가 아니니까 저희 to부정사, 동명사 같이 할게요. 일단 to부정사 형태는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시고 동명사는 동사의 원형에다가 누구 붙이는 거? Ing. 그러니까 얘네 둘 다 to부정사나 동명사나 기본 베이스가 동사기 때문에 동사에다가 to를 붙이거나 ing를 붙여서 이제 품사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준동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동사를 베이스로 하지만 동사에 준하는 거죠. 왜냐하면 동사라고 하진 않으니까. 준동사라는 얘기는 어쨌든 동사는 아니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to부정사, 동명사. 저희 문제 풀 때 동사 자리야 라고 할 때는 to 있는 거, ing 있는 건 동사 안 하셨잖아요. 그렇죠? 얘네 두 개 배우실 거예요. 일단 to부정사의 한글말을 이 뜻을 보시면은 이 to부정사라는 얘기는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아. 즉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고 하시면은 딱 하나의 품사는 아니야. 여러 가지 품사. 무슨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 역할을 하시는 이런 세 가지 역할을 한다더라. 그래서 to 부정사라더라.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일단 쓸게요. It easy to study. 토익 공부하는 거는 쉬워. 이렇게 문장을 썼어. 이렇게 쓰면은 그것은 쉽다. 그것은이니까 얘가 주어가 되겠죠. 그것은 쉽다. 토익을 공부하는 것은 쉽다. 이렇게 쓰시면은 누가 공부하는지 이 to study라는 to 부정사를 실제로 행하는 사람이 이 문장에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럴 때는 토익 공부하는 건 쉬워라는 얘기는 많이 모든 사람이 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는 얘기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여자한테만 쉬운 거야 라고 할 때는 의미상의 주어를 저희가 쓰는 게 for 플러스 목적격을 to 부정사 바로 앞에 이렇게 쓰시는 거거든요. 즉 it is easy for her to study to 이렇게 바뀌시는 게 저희가 의미상의 주어죠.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라는 얘기는 의미, 즉 뭘 봤을 때는 해석할 때는 주어가 되는 거죠. 그녀가 토익 공부하는 것, 그녀가 라고 은는이가로 해석할 때는 주어가 되지만 실제 위치로 볼 때는 주어 자리 안 되는 것, 그러니까 저희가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요거 중급 가시면 첫날 요거 수업을 프린트로 할 거거든요. 둘째 날 프린트를 드리겠죠. It 가주어, for 의미상의 주어, to 진주어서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에 진주어 이렇게 가주, 의주, 진주 이렇게 세 가지 세트. It, for 이렇게 세트가 된다더라. 문장이 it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럼 뒤쪽에 어딘가에 분명 to부정사가 있어요. 그거 찾아보시면 되시죠. 의미상의 주어. 자, to부정사라는 거는 저희가 역할을 세 가지예요. 동사 앞에 to가 붙음으로써 동사 역할은 더 이상 하지 않고 명사 역할이나 형용사 역할이나 부사 역할이나 세 가지를 한대요. 명사라는 품사는 원래 저희가 오형식에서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나 보어 자리에 들어갔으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세 개로 나누시는 거고요. 보어 자리는 뭐 딱히 없으시고 저희가 목적어는 중요했죠. 이런 동사들, agree, choose 이런 동사들 뒤에 to부정사 쓰는 거는 다 요 목적어 용법이에요. 그러니까 을, 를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죠. 그래서 명사의 목적 역할 써 있잖아요. 그렇죠? 하는 것, 을을 원하다, 거절하다, 뭐 실패하다 이렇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요 동사 꼭 외우셔야 되시고 주어 자리랑 주어 자리는 똑같은 품사니까 안 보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고 형용사 역할은 항상 명사 어디에 뒤에 to부정사가 온다더라. 뭐뭐 할. 그래서 time to go, 가야 할 시간이야 이런 식으로 가야 할 시간이야 이렇게 꾸며주시는 거죠. 부사 역할은 제일 많은 거 뭐 하기 위하여. 똑같은 말은 in order to 부정사 이렇게 보시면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저희가 이 명사 자리에 들어가는 거 중급 가시면 또 따로 배우실 거라 그랬었고 나머지는 그냥 목적어 이거 좀 보시고 주어 자리 같은 경우는 뭐 굳이 예문을 하나 들면 토익 공부하는 건 쉬워 이렇게 문장을 썼어. 근데 이렇게 문장 쓰면 이 문장은 틀리죠. 왜냐면은 스터디도 동사죠. 공부하다, 토익을 공부하다는 쉽다. 한 문장에 동사는 한 개가 온댔는데 얘는 동사가 두 개라서 그것도 틀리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토익을 공부하다 이런 말은 틀리잖아요. 그죠? 공부하다를 뭘로 바꿔야 돼요? 공부하는 것. 하다라는 말을 뭘로 바꿀 때? 은 것, 는 것으로 바꿀 때 쓰는 용법이 저희가 명사용법이죠. 명사는 하다라는 동사를 to를 붙임으로써 은 것, 는 것. 이따가 to study to 이렇게 쓰시면 되시죠. 토익을 공부하는 것은 쉽다. 그래서 to부정사가 주어일 땐 동사가 무슨 동사라더라? 단수 동사라더라. 이 정도만 보시면 되시고 목적어는 요거 외우시면 되시고 보어는 그냥 해석. 이거 중급 가시면 문제 몇 개 좀 볼 거거든요. 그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얘네.
이건 저희가 목적격 보어거든요. 이런 동사들 ask, invite, remind, encourage 이런 동사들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항상 to 부정사를 끌고 다니시는 동사죠. 이 문제가 훨씬 어려운 거는 얘는 목적어가 하나 껴있기 때문에 이런 동사들처럼 만약에 너 wish 뒤에다가 뭐 쓸래 이러면 빵꾸 앞에가 wish가 있네. 아, wish는 뒤에 to부정사 쓰더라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데 얘는 ask me 이렇게 눌려버리니까 blank 앞에 봐도 me밖에 없으시거든요. 그러면 문장 앞에서 쭉 읽어. ask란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는구나. 이렇게 알아채셔야 되니까 이게 조금 더 어렵죠. 이거 꼭 외우세요. 이거 중급 가셔도 더 늘지 않거든요. 이거 지금 외우시면 돼요. 이런 동사들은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온다더라. 뭐 하나 끼고, 그쵸? 근데 이런 게 만약에 he asked me to go home. 걔가 나한테 집에 가라고 그랬어. Ask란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오는 이건 맞는 문장이죠. 이거는 그가 요청을 한 능동태 문장인데 내가 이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고 싶어. 이제 그런 경우는 수동태로 바꾸는 경우는 목적어가 주어로 오는 거니까 me가 I로 오고 수동태 만드는 방법은 be동사 플러스 pp인데 ask에 ed를 붙은 거 보니까 시제가 뭔가 봐요. 현재, 과거, 미래 중에서 현재, 과거. ed는 과거잖아요. 그렇죠? 과거네. 그러면 was나 were 중에서 I는 was. Ask의 pp형은 asked. 얘 썼죠. 얘 썼죠. 그 다음에 얘는 뒤로 가니까 뒤에다가 to go home by him 이렇게 문장을 쓰시겠죠. 아이고, asked. 이렇게 쓰면 뭐가 우리가 알 수 있냐니까 요거 be asked to 부정사, 즉 이런 동사들이 뭐가 됐을 때 ed라고 be동사 pp가 됐을 때는 뒤에 to부정사가 바로 붙어 있는 거, 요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즉 ask 목적어 to 부정사는 똑같은 말로 be asked to 부정사, 붙어 있고 떨어져 있고 요거를 꼭 암기를 두 개 다 암기하셔요. 되게 중요해요, 이거. Be encouraged to 부정사, be permitted to 부정사, 얘는 t가 하나 더 있죠. Be allowed to 부정사, be forced to 부정사, be persuaded to 부정사. 요거 꼭 외우시면 되세요. to부정사 동명사가 다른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외울 게 너무 많아서 어려운 거거든요. 그것만 외우시면 솔직히 어려운 거 별로 없어요. 자, 동명사 보시면은 동명사는 동사 뒤에 ing 붙인다더라. 그 다음에 요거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도 있기는 있어요. 원래 좀 formal하게 할 때는 소유격을 쓰는 건데 목적격도 원래 쓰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써놓으셨는데 뭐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 얘는 두세요. 얘는 중요하지 않지만 의미상의 주어가 뻔히 있는데 없어라고 표시하기가 좀 그래서 그냥 제가 써드린 거예요. 요거 저희 중급 가시면 한 번 더 보긴 해요.
동명사는 동사인데 뭐인 거? 명사인 거잖아요. 아이고야, 안 보이네. 동명사는 동사인데 명사인 거지. 뭐 누구 역할만 해요? 명사 역할만 하시는 거죠. 명사는 뭐뭐하다라는 말을 뭐뭐하은 것, 는 것으로 바꾸시는 건데 주어는 은는 이가 되시고 목적어는 을을 되시고 보어는 따로 해석 붙는 거 원래 없었잖아요. 그렇죠? 저희 아까 전에 to study 토익 is easy, 영어 공부하는 것은 쉬워. 똑같이 to study 대신 이거 뭘로 바꾸셔도 돼요? studying 바꾸셔도 상관이 없죠. 그렇죠? 즉 주어 자리일 때는 to부정사랑 다른 게 없으니까 뭐 되게 중요한 건 아니고 저희가 이 주어 자리에서 기억하실 거는 to부정사가 주어가 되건 동명사가 주어가 되건 얘네가 주어 자리에 올 때는 뒤에 동사는 항상 무슨 동사? 단수 동사가 온다더라. is라고 단수 취급하시는 거. 그게 중요하신 거죠. 자, 목적어는 똑같이 외우셔야 되죠. 저희가 아까 전에 이런 동사들 agree, choose 이런 거는 to부정사만 쓴대. 근데 avoid 이런 거는 항상 뒤에 누구만 쓴대? Ing만 쓴대요. 똑같이 이때 ing는 해석이 을를 로 해석하신다더라. 그래서 요거 목적어는 똑같이 공통으로 가지지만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 차이를 구분하는 게 문제 나오신다 말씀드렸었고요. 그 외에 동명사는 따로 봐야 될 게 뭐가 있냐. 동명사랑 명사랑 뭐가 다르냐거든요. 명사는 명사죠. 동명사는 동사이면서도 명사인 명사의 짝퉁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 전치사 뒤에 빵꾸 뚫리면은 명사랑 동명사가 원래 둘 다 올 수 있어요. 왜냐면은 명사가 부득이하게 올 수 없는 경우는 동명사도 오거든요. 근데 원래 원칙은 전치사 뒤에는 원래 명사가 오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단 만약에 명사 뒤에 명사는 올 수가 없잖아요. 근데 뒤에 명사가 있는 경우는 동명사도 온다. 즉 명사랑 동명사의 차이는 명사는 명사를 끌 수 없는데 동명사는 왜 명사를 끌 수 있냐? 이때 동사 성질 있잖아요. 동사 성질은 누굴 끌고 다닐 수 있으시니까 명사를 끌 수 있으시니까 명사일 때는 명사를 끌지 못하지만 동명사가 되시면은 뒤에 명사를 끌고 다니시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think about 원래 이렇게만 되어 있을 때는 원래는 뒤에 아무것도 없고 about이 품사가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는 명사나 동명사인데 원칙은 누구 오시는 거예요? 명사. 어차피 동명사는 짝퉁이잖아요. 짝퉁 아무도 쓰고 싶어 하지 않으니까 원래는 이 자리에는 컬렉션이 오시는 건데 이게 만약에 About 뒤에 빵꾸가 뚫리시고 toys라고 이렇게 명사가 있어. 명사가 있는 경우에는 tion 명사를 쓰면 얘도 명사잖아요. 영어에서 명사, 명사는 붙어 다니지 않으시니까 이제 그런 경우는 아, 명사가 있네. 그 명사를 끌고 다니는 동사를 써야 되는데 그런데 그쵸? 근데 앞에 있는 얘를 생각하니까 about은 품사가 누군데? 전치사인데 전치사 뒤에는 누가 필요한데? 명사가 필요한데 합쳐서 동명사인 누굴 쓰시는 거예요? Collecting 쓰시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 요거 전체를 좀 암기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아마 얘가 좀 여기 애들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요거 외우시고 요거는 동명사 문제에서 워낙 잘 나오시는 문제시니까 요거 좀 봐주시고 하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동명사, to부정사 전혀 어렵지 않고 요게 사실 영작이나 기본 영어 할 땐 얘네가 제일 좀 유용하거든요. 공부 한번 해보시면은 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